어, 어, 뭐야? 어디지? 그나저나 너무 아름답잖아! 이건 분명 우연히 탄생한 것이 아니야. 누군가 만들었을 텐데 누구지? 증거를 찾아야겠어. 어? 어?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주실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느껴지시나요? 지금부터는 눈을 감은 채로 아름다운 풍경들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아름다운 풍경들이 정말 우연히 만들어졌을까요? 지금부터 당신이 모르는 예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다 같이 예수님의 역사 속으로 가시죠. 이 세상의 모든 만물, 산, 바다, 그리고 모든 만물들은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간사한 뱀의 꾀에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절대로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선악과라는 열매를 결국 먹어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첫 번째 죄였고 그 이후로도 인간들은 계속 죄를 지으면서 살아갔습니다.
또 어떤 인간들은 탑을 쌓아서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라는 마음을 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인간의 정신적, 육체적 죄는 점점 쌓여만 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들에게도 마지막 유일한 희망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신의 형상이 아닌 인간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죄에 가득했던 인간들에게 기회를 주셨고 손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죽음과도 같았던 삶에서 벗어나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의 대가인 죽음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럼 도대체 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인간은 지난 죄들로부터 구원을 받았고 우리는 더 이상 이러한 죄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더 이상 우리의 과거의 죄에 대해서 묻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들의 더러운 죄를 용서해 주신 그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당신 옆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